변함없기에 고마운 곳이 있죠. 소중해서 더 행복한 단비 같은 순간으로 지금 떠나봅니다. 덧없이 흐르는 세월, 빠르게 변하는 풍경. 그 속에서 곁에 있는 소중함을 잊고 살진 않나요? 여기 마음속에 묻어둔 오랜 그리움을 깨우는 소박한 풍경이 있습니다.
비 오는 날이면 매주 와서 먹어요. 굉장히 사랑하는 <laughs> 식당이에요. 제가 애정하는 식당 중에 하나거든요.
여기 30년 이상 된 집이라고 맛있다고 단골이래요. 가보자고 그래갖고.
점시간만 해요, 여기는.
네?
여기는 점시간만 한다고요. 여기는 늦게 오면 못 먹어요.
아, 그래요? 늦게 오면 못 먹어요?
네.
딱 3시간. 여느 때나 맛볼 수 없기에 더욱 소중하죠.
손님들 가득한데요?
하나부터 열까지 손수 더하는 정성.
오, 물이죠.
한 그릇에 옛 시절의 정과 인심이 담긴 오늘의 인생 분식은
우와.
35년 세월을 간직한 옛날 칼국수입니다.
고명도 달걀이에요.
한 입 크게 들이켜 맛보면 기대하던 맛에 절로 고개가 끄덕여진다는데요.
어머니가 해주는 맛이다. 집에서 하면 엄청 진하고 내용물 푸짐하고 짝짝 달라붙잖아요.
맞아요.
칼국수를 어설프게 끓이는 게 아니라 진해요. 이렇게 아낌없이 이렇게 고명 같은 것도 아낌없이 줘요. 그러니까
기가 막히죠. 말하면 뭐합니까? 한번 드셔보세요. 식사 안 하셨으면 제가 살 테니까.
오랜 시간 손님들의 허기는 물론 든든함까지 채워준 한 그릇. 주인장이 정성스레 담가 맛을 낸 김치와 함께라면
김치 진짜 맛있겠다.
더할 나위 없답니다.
최고의 궁합이죠.
칼국수 한 그릇에 사랑과 정성이 듬뿍 담겨져 있습니다.
이렇다 저렇다 하는 말보다 맛으로 증명하는 것. 그것이 주인장의 철학이랍니다.
밑작업이 시간이 많이 걸려요.
그렇죠.
요리사의 자존심이 있잖아요. 내가 직접 맛있게 해가지고 손님들한테 맛있게 해드려야 되겠다. 그래서 딱 영업시간을 3시간, 점심때만 딱.
짧은 시간이지만 그 3시간을 위해 쏟는 수고는 숫자로 매길 수 없다는데요.
와, 좋네요, 재료가. 손으로!
국수 한 그릇에 담긴 진정한 맛의 깊이. 흉내만 내선 어림도 없기에 세세한 과정들까지 손수 신경 쓴답니다.
손맛이란 게 있잖아요. 손맛. 우리 옛날 어머니 말씀들이 손맛이 있어야 된다. 예? 더 공을 들이고 손맛이 있어야 음식이 아무래도 맛있겠죠?
세상이 제 아무리 간편해졌다곤 하지만 구수한 옛 맛에는 아무렴 투박한 손길이 깃들어야만 제맛이 나는 법이죠.
굴이 들어가요. 와, 국물 시원하겠다.
이야.
주인장 역시 빠르고 간편한 지름길보단 돌아가는 길을 택했습니다. 촌스러움마저도 따스함이 되곤 했던 옛 시절. 우리가 기억하던 그 맛 그대로를 내기 위한 정성. 이 한 그릇에 그대로 담겨 있습니다. 동틀 무렵의 새벽 시장을 가장 먼저 깨우는 이 역시 주인장입니다.
좋네요.
좋은 재료를 가늠하고 견주어보는 지금이 그의 유일한 나들이 시간.
꼼꼼하시네요.
<laughs> 틈새 시간에 즐기는 작은 여유는 덤이죠.
아, 좋죠. 커피 한 잔.
어디 마음이 편하죠. 좋은 물건 고르면은. 좋은 재료를 가지고서 맛있는 음식이 나오면 얼마나 좋아요. 아, 이게 마음이 이게 그렇다. <laughs>
기분만큼 걸음도 가벼운 아침. 오늘 하루도 힘차게 시작해볼까요? <laughs>
3시간을 위해서.
특별할 것 없는 하루에 특별한 기분을 만들어주는 맛.
보리밥.
일상에 쉼표를 찍어주는 작은 행복이 바로 여기 있습니다.
기다릴 수 있어요.
고단한 하루의 위로가 되고 때론 행복을 배로 물들이기도 하죠.
잘 먹네.
맛있어요. 인생을 다 가진 기분이에요.
김치랑 저렇게.
진한 한 그릇이 주는 든든함. <laughs> 이보다 좋을 순 없답니다. 최고의 맛을 위해 타협이란 없는 주인장에겐 변하지 않고 지켜온 원칙이 있습니다. 매일같이 손수 만들어내는 반죽이죠.
자부심이 있잖아요. 뭐든지 쉽게 쉽게 하려고 그러면은 음식은 절대로 맛있는 음식이 안 나와요. 내가 힘들어도 시간이 걸려도 맛있는 음식이 나오니까는 그러니까는 해야죠.
가루에서 고운 결의 반죽이 되기까지 한시도 쉬지 않고 자리를 지킵니다.
와, 종이처럼 됐어요.
뚝심으로 지켜온 주인장의 집념. 결코 하루아침에 만들어진 것이 아닙니다.
가지런하게 하세요.
비단 같아요.
땀이.
35년 정성으로 빚어낸 진심. 한 그릇에 담긴 이 마음이 전해질까요?
예전에는 뭐 기계 뽑는 게 아니라 손수 밀어서 해주시잖아요. 근데 그 비슷하게 여기가 나오는 것 같아서 온 거예요.
옛날에는 이제 학교 갔다 돌아오면 비 오는 날 이제 돌아가신 친정 엄마가 집에서 이제 밀대로 이제 밀가루 밀어가지고 좋죠. 엄마 생각도 많이 나고. 그래서 음식으로 많이 추억하게 되죠. 엄마나 아빠가 뭐 좋아했던 음식 이런 것들.
아, 당연히 부모님 보고 싶죠. 뭐 다시 돌아갈 수 없는 상황이니까 옛날 돌아가면 당연히 말할 수도 없고 지나간 일을 또 되돌릴 수도 없고 생각은 나죠.
흘러간 시간을 되돌릴 수 없어. 마음에 고이 묻어둔 채 이렇게나마 추억할 뿐입니다.
재미있는 존재죠, 아무래도. 요리 가지고서 맛있다 그러면 그거보다 더 좋고 재밌는 게 어디 있겠어요. 그게 나는 최고다 생각해요. 고생하셨어요. 다음에 또 봐요.
소박하기에 소중한 행복. 곁에 있어주어 행복합니다. 당신의 인생 분식은 무엇인가요?
사무쳐.